반갑습니다. KG 패스원에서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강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백리를 가고자 하는 자는요, 90리쯤 왔을 때 다 왔다가 아니고 반쯤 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행백리자는 반 90리라는 한문 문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긴장감 놓치지 마시고 지금까지 잘했으니까 자기 자신한테 칭찬 많이 해주시고 이제 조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함을 가지고 만약에 달려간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것입니다. 그 옆에 선생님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공시에서 여러분의 합격을 정하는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박진아입니다. 저는 진짜 공부할 때 여러분 막 그냥 외우는 거 있잖아요. 정말 싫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서 그때그때 내가 받아들여서 이해하는 모드로 이렇게 공부하는 걸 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고민했던 그런 것들 여러분한테 제가 잘 이렇게 해서 던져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재밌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굳이 이게 공부가 아닌 것처럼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넣어드릴 거예요. 공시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은 정말 처음에 열심히 집중해 주시고 영어 약하면 집중해 주시고 시험 끝날 때까지 계속 감을 유지하셔야 돼요. 처음에 좀 열심히 하시면 나중에는 이렇게 정말 감 유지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점까지만 좀 열심히 달리시면 돼요.
합격에 이르른다는 거는 사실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처음 생각하셨던 여러분들의 꿈 그리고 목표를 생각하시면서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쉽게 좌절하시지 말고 여러분이 처음에 생각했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시험은 심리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긍정적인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점수 또는 상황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받게 될 점수를 꿈꾸시고 그것을 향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끝날 때까지는 결코 끝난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합격하세요.